아, 근데 제키는 좀 그런데?
한 명이 사라졌네.
제가 치감을 안 챙겼거든요.
한 명이 사라졌네. 이제 10명 남았어.
어?
무심코 조심해.
원래 샐린 안 하려고 했는데 샐린 패시브가 롤백 됐더라고요. 스증도 좀 모르고 그래서 한번 해볼까 싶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의무죠, 의무. 네, 깠습니다.
누군가 죽었어. 이제 10명 남았어.
오, 바로 안 터지는 거 어색한데?
폭발하니까 터져.
<laughs> 점착폭탄 들고 왔으니까 이거에 맞는 플레이를 합시다 좀.
뭐가 있어?
누군가 죽었어.
일단 버스트 해보자.
공격 대상 확인. 안녕.
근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조심해. 폭발하니까.
일단 유키한테 양각 안 잡히게 조심하죠.
팡팡. 안녕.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아, 얘가 자꾸 오네.
팡팡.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양각 잡히면 무조건 죽어가지고 나갈 수가 없다. 유키가 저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빈 공장이네. 뭔가 터지면 잘 울리겠어. 조심해. 폭발하니까.
와드도 다 썼고.
한 명이 사라졌네.
하트가 저기 싸우고 있었구나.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일단 끌어볼게요.
안녕. 조심해. 폭발하니까. 잘 가. 하는 중. 안녕.
아, 죽은 것 같은데?
보여줄게. 전부 날려.
오, 야, 이걸 들어와주네. 쓸만한데 이거? 방금 거로는?
뇌관 만들 수 있을 됐나?
생나 저거 빨리 먹고 싶은데 가서 이렇게 화약이 오케이. 어, 잠깐만. 맞다, 이제 파이어볼이 아니지. 맞다, 이거 까먹었다.
야전 작은 호수네.
고문 있지 않을까?
전부 날려버리지.
톡! 따끔할 텐데.
빈틈투성이. 기폭 터져.
잠깐요.
날려버리지.
오, delay가 확실히 좀 느껴지긴 해요.
팡팡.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아, 잠깐만, 나 미방 만들어서 스카디도 못 쓰잖아. 아씨, 뭐해?
작은 호수네. 안녕.
되게 위험하죠.
조심해. 폭발하니까.
근데 유키가 단추를 외웠네?
독하는 맛을 보여줄게.
유키가 제 거 막을 생각을 못했나 본데요? 단추를 왜 저 타이밍에 외웠지?
이건 터뜨리기 아깝네.
양궁장을 갑시다. 아마 여기 에스텔이랑 놀고 있었거든요, 애들이.
참 말고도
일단 미방 들고는 있을게요. 파이어볼이 아 뭐야, 3매진 나왔어?
공격 대상 확인.
아니 잠깐만, 저거 만들걸
기포. 너희도 터지는구나.
실수했네. CC 먹나?
안녕. 조심해. 폭발하니까. 응. 독하는 맛을 보여줄게.
아이고 이건
기포. 조심해. 폭발하니까. 응. 안녕.
뭐지? 쟤 왜 이렇게 약해?
조심해. 폭발하니까.
쟤 왜 이렇게 약해? <laughs> 방금 진짜 많이 맞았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
안녕. 조심해.
아 근데 이거 궁 delay 생긴 건 되게 크다.
폭발하니까.
체감이 진짜 크다 이건.
활은 의외로 효과적이야.
얘는 왜 이렇게 구석으로 밀려왔냐?
독탄을 보여줄게.
어? 이거는 뭐야, 되게 센데?
죽었어.
방금 보면 왜 터졌지?
조금 부족했나?
아까 처음 맞았을 때는 별로 안 아파하는데 왜 저건 저렇게 셌지? 잘 모르겠다. 방금 되게 못했어요. 그리고 사실 아델라랑 싸우는 건 죽는 게 맞죠. 화려한 거 봐.
그냥 터뜨려버리면 안 되나?
힐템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응? 이거 까고 갈까?
잘 쏠게.
야미.
기포.
그냥 가죠. 저 바쁘니까. 뭐 엠마템 뭐 있지도 않았을 것 같고.
물자 수송은
자, 누가 오시나?
화면 제어.
곰이나 먹을까? 막간을 이용해.
조심해.
뭐야, 이걸 아무도 안 와? 일반인데 이걸 왜 안 왔대?
안녕.
아, 왔구나 지금.
응. 연구하지. 타는 맛을 보여줄게.
이걸 나한테 박는다고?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위기를 넘겼구나.
그곳에서도 종교시설은 있었어.
<laughs>
안녕. 조심해야지.
뻥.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탄이 많이 보여줄게.
아, 이거 확실히
안녕.
잠시 집중.
터져라. 펑.
이건 진짜 체감 크다. 크게 영향을 줄 플레이나, 아, 영향을 주긴 할 텐데 뭐 당연히 있어야 될 패치긴 한데 체감은 크네요 확실히.
조심해. 들어가. 전부 날려버려야지. 안녕. 폭탄이 많이 보여줄게.
오, 이렇게 밤시야라서 때리고 있는데?
전부 날려버려야지. 잘 가.
노, 폭탄 없다.
전부 날려버려야지. 터져라. 안녕.
오, 뭐야? 아니 이건
누군가 죽었어.
오바지. <laughs> 아, 어떻게 앞뒤로
다음에는
한 명이 사라졌네.
아이돌이 이렇게 쪼여오냐. 너무 허무하게 죽었다. 저 와드가 너무 중요해. 와드 수급이 안 되니까 이렇게 조용한 것도 몰랐죠. 위치 좋다. 아, 얘는 안 좋은데? 아니, 쇼가 저기를 털어버리는 건 굉장히, 아,
어떤 상황에서도 진심을 다해주길 바랄게.
집을 보면 경계심이 먼저 들어.
혹시 쇼가 닭도 먹었을까? 만년필. 잠깐만. 아, 쇼가 먹고 갔네. 제발! 아, 쇼야, 너가 원망스럽다 그냥.
면제 칼은 의외로 효과적이야.
살짝 대기할게요.
누군가 죽었어.
저거 터뜨리면 돼? 조심해. 폭발하니까.
와, 기절 빨리 풀린다 진짜.
누군가 죽었어.
조심해. 폭발하니까.
궁도 서울에 줄었나? 왜 이렇게 안 모이냐? 에키온을 쫓아냈고. 와, 마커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열려있네.
라우라 먼저 상대합시다.
한 명이 사라졌네.
버려야지.
그냥 쫓아내. 쫓아내고 생각해.
브리칭 해야 할까?
마커스는 좀 쉽지 않아요, 근데 원래.
조심해. 폭발하니까.
거리 주면 이거 무조건 지는 그런 거라서.
공격 대상 확인.
와, 이거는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맞아.
커져라. 커져라. 뭐?
와, 그냥 답이 없네?
다음에는 전부 터뜨릴 거야.
와, 상상이 이렇게 됐네. 아, 근데 방금 거는 폭탄 좀 쌓았어야 했는데 제가 좀 무리를 하긴 했죠? 실수를. E는 진짜 절대 쓰면 안 되겠다. 약간 마커스라도 맞추고 좀 폭탄 채울 생각으로 했는데 안 되네. 아, 근데 이거 소이탄 굳이 쓸 필요 없어가지고 빌드업 이거 막 이것저것 안 챙겨가니까 되게 편하다.
조금은 고집을 보는 것 같은데. 화살 쪽에 폭탄을 달아 쏘는 야바가 있었지.
여기 원래라면은 오일도 많이 챙기고 쇠구슬도 챙기고 그랬었는데. 양궁장 다시 가야겠네요.
일단 열어보자. 그냥 터뜨려버리면 안 되나?
귀찮으니까 만들지도 마 저거. 이건 됐어, 충분해.
예? 조심해. 폭발하니까 잘 가. 예?
한 명이 사라졌네.
오, 아픈 거 봐. 리우도 확실히 세다 지금. 그냥 평타 맞았는데 근거리에서 되게 아프네.
전투 휴식일까?
여기 누가 있진 않겠지?
벽이 다 보여. 야호.
늑대의 공격이 많이 좁아졌다 근데 딱 보여. 아, 근데 제키는 좀 그런데?
한 명이 사라졌네.
제가 치감을 안 챙겼거든요.
한 명이 사라졌네. 이제 10명 남았어.
이러면 안 돼.
어?
조심해.
아, 이건 죽었다.
폭발하니까. 어?
아니, 어떻게 멧돼지가 이걸 미냐 진짜.
모두가 죽었어.
다음에는 전부 터뜨릴 거야.
아, 억울해.